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망캐로젠입니다. 지난 삼 점 칠 픽업 라인업 공개를 보면서 아마도 이번 버전을 마지막으로 폰타인으로 들어서는 사 점 영 버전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은데, 선정된 캐릭터들이 대부분 필드 모험에 어느 정도 강점이 있는 캐릭터들로 새로운 지역에 대한 대비 차원의 픽업 라인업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폰타인은 물의 신이 있는 지역으로 당연하겠지만 필드의 대부분이 물과 관련된 부분이 많을 것임을 상정했을 때 해당 속성의 이점이 높은 불, 번개, 바람, 풀로 이루어진 구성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와 같은 내용들을 바탕으로 삼 점 칠 버전 픽업 라인업에 대해서 간단한 캐릭터 가이드와 여러분들의 픽업 계획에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이미야가 오 버전 만에 삼 차 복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나히다와의 복각 시 다른 점이라면 이번에는 전설 임무가 추가되어 지난번보다는 그래도 픽업에 대한 표면적인 명분은 챙겼다고 봅니다. 요이미야가 이렇게 자주 픽업되는 이유는 아마도 다가오는 폰타인을 대비하기 위함도 있겠지만 불 원소 딜러 중에서 필드 탐험에서 이점을 보여줄 마땅한 친구들이 없다는 이유가 가장 크다고 봅니다. 다이루크는 상시이고 클레는 현재 메타에선 자주 사용되는 캐릭터는 아니죠. 호두의 경우 삼 점 사에서 나오기도 했고 직전 픽업에서 야란과 함께 역대 최고 매출을 찍기도 했으니 유저들의 보유량을 생각하면 당분간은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포터와 딜러의 경계를 왔다 갔다 하지만 필드에서도 사용하기 좋았던 데이아 또한 상시로 넘어갔으니 사실상 불 원소 캐릭터의 픽업 라인업 중에서 요이미야 말고는 딱히 나올 만한 캐릭터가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요이미야에 대한 제 평가는 명함 기준에서 성능이 최상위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필드 탐험 시 불을 이용한 기믹들이 많고 원거리를 통한 전투가 편한 활 캐릭터의 이점 등을 고려하면 필드 위주의 유저에게는 명함으로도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캐릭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명함을 기준으로 비경 쪽에서의 채용률은 많이 떨어지는 편이고 조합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 특히 야란이 없을 경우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기 힘든 캐릭터라는 생각이 드니 필드 탐험에 문제가 없고 비경 위주의 플레이를 선호하며 평소 무소과금으로 적당한 존버로 성능캐 위주의 픽업 진행 중이신 분들에게는 거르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과거의 야에 미코와 현재의 야에 미코가 가장 다른 점이라면 아무래도 풀 원소와의 조합에 있어서 떡상된 이미지가 있다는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나 상시 픽업에서 얻을 수 있는 타이나리와의 조합은 거의 국민조합으로 사용되고 있어 신규 유저가 후반 픽업으로 상시에서 타이나리를 가져갔다면 픽업에서 미코를 가져가는 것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에미코의 장점이라면 뭐니뭐니 해도 포탑으로 인한 전투 조작의 편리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깔아만 놓으면 알아서 딜을 넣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히나 모바일 환경에서는 최고의 옵션이라고 생각됩니다. 조합만 잘하면 자동 사냥과 같은 체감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풀과의 조합으로 인해 원마 위주의 세팅으로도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 이전 픽업에서 라이다를 픽업하며 성유물 작업으로 도금 비경을 파밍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 거기서 나온 부산물들로 대충 원마 세팅에서 사용하기도 좋아 이전에 비해 세팅 난이도도 내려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후반기 픽업에서 등장하는 카즈하나 알하이탐과의 조합도 좋은 편이라 이후 픽업도 진행할 예정이라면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요이미야와 마찬가지로 특정 조합이 맞춰지지 않는다면 비경에서의 픽률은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데 풀 원소와의 조합 시 포탑이 원액을 터뜨리지 않아 만개 파티에선 별 쓸모가 없어 조합이 제법 한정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성능적인 면에서도 최상위권이라고 보기 힘들어 다음 픽업 라인업이 카즈하, 알하이탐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적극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원신에는 몇 가지 규칙 아닌 규칙이 있는데 그중 하나는 카즈하가 나올 때가 버전의 마지막이라는 우스갯소리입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공식처럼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일 점 영 버전의 마지막 버전인 일 점 육에서 첫 출시, 이 점 영 버전의 마지막 버전인 이 점 팔 버전에서 첫 복각, 그리고 삼 점 칠 버전에서의 이 차 복각. 지금까지의 공식들로 볼 때 두 가지 가설을 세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 점 영 버전은 삼 점 칠 버전을 마지막으로 사 점 영 버전으로 접어들며 폰타인 시대가 시작된다. 두 번째는 다음 카즈하의 복각은 사 점 영 버전의 마지막 버전으로 내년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수메르 등장 전까지 카즈하의 위상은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거의 모든 조합에 들어가며 카즈하와 베넷을 통한 공뻥 엔진은 비교 대상을 찾을 수 없을 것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풀 메타 시대가 도래하면서 풀 원소가 바람과 반응하지 않고 풀 원액이 원소 피해량과 상관없는 원소 mastery에만 영향을 받는다는 점에서 견고했던 주류 메타에서 조금씩 밀리고 있던 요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원신 특성상 캐릭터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부분에서 여전히 카즈하는 풀을 제외한 모든 조합에서 믿고 쓰는 캐릭터로 시원한 한방딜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가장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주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후 폰타인 버전에 들어서면 아무래도 물의 신을 비롯한 캐릭터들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확산을 통한 버프를 부여하는 카즈하는 다시금 그 위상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번 수메르 시대를 통해 기존의 카즈하 베넷의 공폭 메타에서 만개, 촉진과 같은 풀 메타가 주류로 자리한 만큼 필수적인 느낌은 조금 내려갔지만 여전히 넘사벽의 성능을 가지고 있고 특히나 풀을 제외한 다른 원소와의 조합에서 한방 딜을 넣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캐릭터이므로 명함도 없다면 가져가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풀 원소 캐릭터 중 딜러 포지션에서는 상시인 타이나리를 제외하고는 알하이탐이 유일하다는 부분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는 캐릭터이지만 성능마저 뛰어나 첫 출시 이후 많은 고평가와 지지를 받는 캐릭터입니다. 특히나 명함으로서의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 최고의 가성비 캐릭터 중 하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풀 원소의 단점 중 하나는 카즈하 베넷 조합의 딜광 버프를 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때문에 최고 성능을 끌어내기 위해 나히다가 어느 정도 강제되는 만큼 조합에서의 다양성은 조금 떨어지는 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또한 빛조각이라는 특수한 전투 메커니즘 덕분에 사용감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사이클 운영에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점도 단점으로 다가옵니다. 특히나 Q스킬 사용 후 이 초 안에 다른 캐릭터의 스킬을 쓰고 돌아와 빛조각을 온전히 받아야 하는 부분들은 모바일 환경에서는 익숙해지기 쉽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알하이탐이 인기 있는 캐릭터인 이유는 만개와 발산의 저점이 높아 세팅 난이도가 높지 않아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점과 사용감에 익숙해지면 두 가지 운영 방식으로 딜러와 딜포터 등으로 사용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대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전무의 의존도가 낮아 원소 mastery 옵션의 벌침이나 기행무기인 찌르검 등 무기폭이 넓다는 점은 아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폰타인이 무리 테마인 만큼 현재 주류 메타인 개화 반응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과 이 스킬을 통한 이동 방식은 모험적인 측면에서도 다소 이점이 높아 폰타인 지역의 필드 탐사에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이번 삼 점 칠 버전에 선정된 캐릭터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의 평가라는 것은 아주 많이 주관적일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각 캐릭터들에 대해서 영상 길이상 모든 내용을 다루지는 못했습니다. 영상 이외에 다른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면 댓글을 통해 질문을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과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